한국의 대표 기도처 시리즈, 오늘은 팔공산 갓바위입니다. 이 시리즈는 앞으로 전국의 유명 기도 성지를 하나씩 탐방하며 이어집니다. 팔공산 관봉 바위 위 한 덩어리 돌로 깎아낸 석불좌상이 천년을 버티고 앉아 있습니다. 동국여치승람은 이렇게 전합니다. 관봉 아래 석불좌상이 있는데 한 개의 돌로 만들었다. 사람들은 이 부처님을 머리에 갓을 쓴 듯하다 하여 갓바위 부처님이라 불렀습니다. 머리에 얹힌 바위판은 학사모처럼 보여 언제부턴가 수험생과 부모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합격기도의 성지라는 이름은 민중의 간절한 바람이 만든 별칭이었습니다. 수능철이면 전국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어둠을 뚫고 돌계단을 오릅니다. 계단마다 불빛이 이어지고 그 빛은 산허리를 감싸며 거대한 기도의 강을 이룹니다. 전설은 이렇게 말합니다. 원광법사의 제자 의현 스님이 돌아가신 어머니 극락왕생을 빌며 돌을 다듬어 불상을 세웠다고 합니다. 밤이면 학들이 내려와 스님의 몸을 덮어주고 먹을 것을 물어다 주었다는 이야기. 효심이 불심과 만나 오늘날까지 기도로 이어진 것입니다. 갓바위에서는 단 한 가지 소원만 빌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합격의 꿈, 병의 치유, 삶의 평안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천년 동안 이곳에 쌓여왔습니다. 가뭄이 들면 기우제를 올렸고 집안의 안녕을 위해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갓바위는 특정한 소망만이 아니라 삶 전체를 위탁하는 민중의 성소였습니다. 머리에 얹힌 바위판은 세월에 닳아도 갓바위라는 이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이 부처님을 미륵불이라, 또 어떤 이는 약사여래불 혹은 석가여래불이라 불렀습니다. 시대는 달라도 소원을 들어주는 부처님이라는 믿음은 같았습니다. 풍수에서는 이곳을 천마혈이라 했습니다. 하늘의 기운과 맞닿아 있어 기도가 곧장 전해지고 효험이 빠르다는 자리. 뒤로 펼쳐진 능선은 말을 달리는 형상이라 하여 소원이 하늘로 날아간다고도 해석했습니다. 민중은 이러한 풍수적 상징에 신앙의 힘을 더해 기도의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약사경은 말합니다. 중생의 병과 고통을 없애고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리라. 갓바위 부처님은 단순한 바위가 아니라 간절한 발원을 응답으로 바꾸는 신앙의 상징입니다. 법화경 보문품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관세음보살은 중생의 소리를 듣고 그 소리에 응한다. 갓바위에서 드린 기도는 결국 내 마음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응답이었습니다. 오늘 당신이 갓바위 앞에 선다면 무엇을 빌겠습니까? 합격의 꿈입니까? 치유의 기원입니까? 아니면 마음 깊은 평안입니까? 오늘 당신의 소망이 바람을 타고 하늘로 전해집니다. 갓바위 부처님은 지금도 그 소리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 기도처 시리즈 다음 시간에 또 이어집니다.